계속해서 마지막 제시어겠죠? 제가 가지고 있는 게. <laughs> 이거 한번 펼쳐볼게요. 마지막 제시어는 <laughs>
왜 이렇게 마지막에 어울리는 제시어가 마지막에 나오는 거예요?
제가 정말 여러분이 노란색을 안 고르길 얼마나 바랬는지 모릅니다. <laughs> 희망입니다. 저희가 계속 이렇게 청년 문제를 여러 가지 제시어로 이야기했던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희망. 청년에게도 내일이 있다. 이 말을 하고 싶어서인데요. 장강명 작가께서 처음에 요즘 청년들은 참 작가님 청년 세대 때와는 다르게 내일이 암울할 것만 같다 이런 생각을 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지금 청년 세대에게도 미래가 있다. 이러기에는 어떤 정책들이나 좀 조언 같은 것들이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청년 정책이라는 게 청년한테 희망을 준다는 게 한국 사회랑 분리된 일 같지가 않아요. 사실은 지금 한국 사회 전체가 내일이 오늘보다 나을지 모레가 내일보다 나을지 잘 장담을 못하는 사회라서, 그러니까 통계만 보면 나은 것 같죠. 막 GDP 커지고 막 대기업이 수출 많이 하고 이러는데 막상 내 근처에 있는 사람들 누구를 자꾸 물어봐도 10년 뒤가 지금 잘 살 것 같아? 하면은 다 답을 못해요. 다 답을 못하고 그 와중에 청년들도 있는 게 이게 저는 그 청년들이 지금 희망을 못 느끼는 그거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일 근본적인 본질은 뭐냐면 한국 사회가 지금 중산층이 붕괴가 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중산층을 두텁게 하는 정책이 청년한테도 도움이 되고 나라 전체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아마 청년들한테 제일 좀 돈을 덜 들이면서 제시할 수 있는 거, 그게 돈을 나눠주는 것보다 지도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우리가 깜깜한데 밤에 깜깜한 길을 갈 때 그 길을 가로등 막 세워가지고 다 밝혀주는 게 제일 좋지만 너무 힘들잖아요. 예산도 많이 들고. 그때 제일 좋은 거는 손전등이랑 지도를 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그 일을 되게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청년들한테 정보를 되게, 되게 못 주고 있고, 저 대한민국이 되게 깜깜한 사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저기 불투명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앞길이 깜깜하면은 희망을 품기가 어려운데 힘든 것 같긴 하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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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 이제 사람이 용기가 생기고 희망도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에요.
산에 오를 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정상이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일 때 옆에서 아, 조금만 가면 정상이에요 라고 말해주면 그 말에 희망을 얻어서 조금 더 걸어가고.
그렇죠. 근데 모든 분들이 막 3시간 남았는데도 아, 조금만 더 가면 된다고 막. <laughs> 네, 한참 가도.
그게 문제긴 한데요.
그래서 지도가 필요해요. <laughs> 그런 사탕발림에 속지 않게. 네.
근데 우리가 좀 고민해 볼 것 중에 하나는 잘못된 지도를 줬을 때 어떻게 할 거냐라는 고민이 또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X세대, Y세대, Z세대를 구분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세대 간이 갖고 있는 문화적 경험이 다른데요. 가장 큰 문화적 경험이 그 디지털 세상과의 경험이에요. 지금 Z세대는 아예 태어나기를 디지털 세상에 태어났다 그래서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디지털 원주민이라고 표현하잖아요. 디지털 세상을 누가 가장 잘 알겠어요? 원주민이 가장 잘 알겠죠. 청년 세대가 이 어찌 보면 새로운 세상을 가장 잘하는 세대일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 새로운 세상의 주역이 청년이라는 것들을 우리가 빨리 인정해야 된다. 그래서 청년에게 희망을 줄 게 아니라 청년이 사회에 희망을 줄 수 있도록 지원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이 좀 있고요. 미래는 저는 기성세대가 절대 만들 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 방금 느낀 건데요. 청년 세대가 지금 되게 자신감이 떨어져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우리가 <laughs> 희망인데 우리가 뭔가를 계속 바라야 하고 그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네.
<laughs> 그랬어요. 그랬답니다.
희망이신. <laughs>
그 청년의 관점에서라고 뭐 말씀을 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제게 희망이 무엇일까라는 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 어떤 성과가 제 눈에 보였을 때인 것 같아요. 그냥 크던 작던 온전히 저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어떠한 성과가 보였을 때인 것 같은데 무조건적인 물질적인 지원보다는 정말 자립해서 그런 지원 없이도 청년들이 자립해서 온전히 생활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주는 시스템이 필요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런 지원, 물질적인 지원보다는 뭐 교육이나 멘토링을 통한 어떤 옆에서의 가이드라인을 잘 주는 게 아마 여기 사회에서 줘야 되는 그런 가장 큰 숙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희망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희망은 지금보다 나아질 거라는 기대가 있을 때 생기는 게 희망인 것 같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저희가 너무 기성세대가 우리를 절망이라는 단어로 낙인시켜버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스스로 저희는 사실 M4세대라는 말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저는 낙인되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뭐 직장 포기했다고 하지만 직장 구하려고 엄청 노력하고 <laughs> 결혼 포기했다고 하지만 결혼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지 몰라요.
맞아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포기하지 않고 쥐고 있는 사람한테 M4 세대, 그리고 어떤 그 절망의 상징인 것처럼 맨날 보면은 뭐 실업률, 막 청년 세대의 절망, 막 맨날 그래서 공부하고 있는 고시생들 신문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이렇게 나오고 이런 것들이 아, 내가 이런 세대에 살고 있는 어떤 하나의 분자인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들으면서는 아, 우리가 청년 세대를 조금 희망의 세대로 낙인시켜야 될 것 같다. 그리고 그들에게 희망이 있고 그 희망을 그냥 너희들이 너희 거 알아서 해 같은 희망이 아니라 좀 더 지지하고 밀어주고 그리고 좀 위임까지 하는 약간 그런 움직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저희 이렇게 5가지 제시어를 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제 좀 마무리할 시간이 돼서요. 좀, 오늘 이렇게 이야기 나눈 소감 한마디씩 듣고 끝낼게요. 어떤 분부터 하시겠어요?
저를 쳐다보는 것 같아서 <laughs> 네. 사실 저는 오늘 이런 자리가 되게 처음이고 한데 이런 뭔가 청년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청년의 입장에서 같이 나눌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같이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서 너무 뜻깊고요. 그냥 단순히 이런 논의의 장이 그냥 단순히 이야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목소리들이 반영이 되는 정말 사회가 좀 더 됐으면 좋겠어요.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청년들이 잘 살기 좋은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다음에는 저희가 이런 토크쇼를 하게 되면 청년들이 얼마나 깨발랄한지, 뭐 얼마나 개성이 넘치는지, 얼마나 자신감이 뿜뿜하는지를 이야기하는 키워드들이 제시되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오늘은 좀 주제어도 주제어고 저희가 조금 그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시간이어서 저희가 조금 더 좀 암울한 이야기들도 종종 나왔었는데 이야기하면서는 전 좀 마음 한편으로는 막 자랑도 하고 싶고 다음에는 좀 그런 긍정한 <laughs> 이야기들도 많이 해보면 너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깊이 있고 진지한 대화를 나누게 될 거라고는 정말 예상을 못했고 되게 정말 즐거웠습니다. 되게 즐겁고 진짜 다음에 한번 더 무슨 이렇게 토크쇼를 한번 더 했으면 좋겠고 다시 이 멤버 그대로 또 막 한번 모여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오늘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제 몇 년 전에 봤던 이제 테드 영상이 하나 기억이 났어요. 거기가 그 덴마크는 왜 행복한 나라인가 라고 하는 주제의 한 15분짜리 영상이었는데요. 이런 일화가 소개되더라고요. 한 청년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한 10년 동안 진로를 못 찾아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우리 아들이 드디어 진로를 찾았습니다. 아, 축하해 주세요. 그래서 와, 동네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기로 했어요? 우리 아들이 이제 청소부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마을 사람들이 너무나 즐겁게 기쁜 마음으로 아, 그래, 너가 진로를 찾았구나. 이런 축하들을 해주는 걸 보면서 덴마크가 그래서 행복한 나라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우리 대한민국이 되게 행복한 나라였으면 좋겠고 그 행복한 나라의 시작은 우리 청년들이 스스로 자기 진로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지원하는 나라에서 시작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런 나라, 그런 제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 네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면서 너무 즐거웠고요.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지난 9월이죠. 세계적인 한류 스타 방탄소년단이 유엔 총회에서 한 연설이 화제가 됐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이고 싶은지를 모두 포함해서 나를 사랑하세요. 여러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스스로에게 이야기하세요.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청년들이 현재 발을 딛고 살아가는 삶의 터전에서 얼마든지 다양한 가치를 만들면서 자생할 수 있는 생태계가 만들어지기를 바라봅니다.
제주특별자치도와 제주국제컨벤션센터 그리고 KCTV 제주방송이 공동으로 마련한 제주 미래비전 도민공감 프로젝트 오늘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